안녕하십니까. 진실과 팩트 소식을 논리 정연하게 뉴스 소식을 전해드리는 보수정치 태근TV입니다. 오늘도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우리 보수의 미래, 정말 우리나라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오늘도 우리 태근TV 가족분들과 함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가 꺼내든 바로 패널 인증제. 아마 우리 태근TV 가족분들 중에서도 패널 인증제가 뭐지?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실 거고, 얼핏 들었지만 뭔지 잘 모르겠다, 뭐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정말 간단한데요. 어떻게 보면 장동혁 대표가 드디어 칼을 뽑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국민의힘 보수가 분열되는 그 이유는 찬탄파, 탄핵을 찬성했던 사람, 내부 총질이죠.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탄핵에 찬성했던 인물들이 일단 누가 있죠? 네. 저는 지금 막 떠오르는 이름이 뭐 한두 명이 아니죠. 뭐 예를 들면 막 한동훈 대표적이죠. 그와 더불어 뭐 안철수, 김근식, 조경태, 우재준, 김재섭, 혁신위원장, 이름 생각이 안 나긴 하는데 어쨌든 이들은 이제 보수 진영에 뭐 간판에 달고 정치 전면에 나섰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순간에는 보수를 지켜내지 못했습니다. 결국 그러한 결과 뭐죠? 우리가 원하지 않았던 대권을 치러야 됐고, 이재명이라는 정말 5개 재판을 미루는 그러한 사람이 대통령이 되었다는 것이 참으로 분노가 쌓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마 우리 태근TV 가족분들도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상당히 동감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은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오히려 배신과 탄핵의 힘을 보탬으로써 보수 전체를 무너뜨리는 그러한 사람들을 발굴하겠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것이 단순한 의견의 차이가 아니라 바로 내부 총질을 빨리 걸러내야만이 이 보수가 다시 재건할 수 있는 기반의 틀을 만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내부 총질은 외부 공격보다 훨씬 더 위험합니다. 왜냐하면요, 내부에서 터져 나오는 배신은 지지자들의 신뢰를 송두리째 무너뜨리기 때문입니다. 민주당이 공격하는 것보다 보수 내부 인사들이 스스로 총질하는 모습은 국민들에게 더 크나큰 실망감을 안겨주고 결국 보수 전체를 혼란에 빠뜨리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뭐 겉으로는 보수를 대표한다고 나서면서 실제로는 민주당의 논리를 그대로 대변하거나 자기 정치에만 몰두하는 모습들, 우리 국민의힘 지지자들이 가장 분노해온 장면이 바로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장동혁 대표가 패널 인증제라는 칼을 빼든 겁니다. 당의 이름을 달고 방송에 나와서 실제로 당을 공격하거나 내부 총질을 이어가는 형태를 막겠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것이 단순한 패널 관리 차원이 아니라 정말 보수를 지켜내기 위한 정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그 방향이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토론을 나가려거든 진짜 보수를 증명해라. 그러면서 지금 국힘 내부적으로 패널 인증에 대한 논란이 지금 뭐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일단 이제 연합뉴스에서 이제 장동혁 대표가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방송의 의견을 가장해 당을 해치거나 발언을 하는 경우 제명까지 포함한 가장 강력한 조치를 취하겠다라고 경고까지 덧붙였습니다. 너무나도 잘하고 있죠. 사실 이런 문제의식은 갑자기 나온 것은 아닙니다. 지금까지 보수 진영은 방송 토론에서 늘 수적 열세라는 불만을 가져왔죠. 뭐 겉보기에는 1대1 구도가 형성되는 것 같지만 실제로 보수 패널이 민주당 논리를 그대로 옮겨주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저는 이번에 당대표 선거할 때 조경태 의원 어떻게 그러한 사상과 마인드로 국회의원이 되었는지 좀 이해가 되지도 않습니다. 그 사람 민주당에서 <laughs> 넘어왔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완전 논리는 민주당, 그럼 민주당으로 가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러한 이제 발언을 계속해서 했는데, 어쨌거나 결국 보수 진영은 패널 숫자가 맞춰져도 늘 2대0, 3대1 구도로 토론에서 밀리는 구조가 반복되었습니다. 뭐 예를 들면요, 한쪽에는 민주당 패널이 뭐 거친 언어로 공격을 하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보수 패널은 민주당 논리를 반박하거나 당 비판만 늘어놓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를 본 시청자들 뭐라 이야기하죠? 저 사람 진짜 보수 맞아? 보수는 왜 항상 얻어맞기만 하느냐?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정책을 내놔도 보수의 목소리는 국민 앞에 정말 제대로 전달되지 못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장동혁 대표가 이 문제를 정확히 짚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요. 일단 이제 국민의힘 간판을 달고 방송에 나온다면 최소한 당의 가치와 철학을 존중하지 않겠습니까? 다른 의견을 가질 수 있지만 방송 자리에서는 민주당 2명, 위장보수 1명, 그러면 3대1. 이건 정말 잘못됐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현실이 반드시 바뀌어야 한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장동혁 대표가 제안한 패널 인증제 그 취지 자체가 옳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역시나 이야기하자마자 반발합니다. 누구죠? 김근식. 네, 배신자 김근식입니다. 당대표 때 본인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야당이 패널 인증제를 한다라는 건 처음 본다라고 비판을 했고, 그와 더불어 김용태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인증 못 받은 인사가 오히려 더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 있다 꼬집었습니다. 근데 뭐 여기에는 뭐 분명한 배경이 있겠죠. 패널 인증제가 실제로 시행되면 당내에서 그동안 자기 정치에 몰두했던 인물들, 민주당 논리를 대변해왔던 인물들 공개적으로 배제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러니 위기의식을 느낀 거 아닌가. 특히 친한계, 한딸들, 이 세력은 이번 조치를 자신들에 대한 견제로 받아들이고 있는데, 근데 사실 이 제도 우리 태근TV 가족들 제가 좀 찾아보니까요, 과거에도 한번 시도가 됐었어요. 2022년, 그러니까 정진석 비대위 시절 방송사에서 진짜 보수 패널을 출연시켜달라는 공문을 보냈지만 오히려 내부 갈등이 심화됐고 특정 패널을 지목하여 위장 보수라고 공격하는 과정에서 고소전까지 이어졌고 결과적으로는 실패로 끝났습니다. 그때 남은 건 사실 국민의힘의 언론을 통제하려 한다, 뭐 그런 부정적인 이미지뿐이었는데, 저는 이번에도 비슷한 위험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로 이제 보수는 이제 원래 뭐 다양한 이제 스펙트럼을 포용하는 게 장점이거든요. 그런데 당이 직접 나서서 누가 진짜 보수인지 가짜 보수인지를 규정해버린다면 결국 중도층과 청년층은 국민의힘도 똑같이 언론을 막는다라는 인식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뭐 저는 내부 총질을 방치하는 것도 옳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외부의 공격보다 내부의 배신이 훨씬 더 치명적이라는 걸 우리는 이미 경험을 했기 때문이죠. 따라서 장동혁 대표 이번 결단은 단순한 언론 통제를 넘어 결국 내부 총질을 끊어내려는 강력한 메시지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겠고요. 결국 <clears throat> 그렇다면 우리 태근TV 가족분들, 그러면 보수는 어떠한 방향으로 앞으로 나가야 할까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요, 패널 인증제라는 이제 표현보다는 뭐 패널 추천제, 뭐 패널 육성제, 뭐 이런 게 좀 적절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즉, 당에서 신뢰할 수 있는 패널을 발굴하고 교육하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명단을 정해 이 사람만 나가라, 그게 아니라요, 보수 진영이 준비된 패널들을 통해 국민 앞에 설득할 수 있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죠. 또한 중요한 건 보수 패널들의 역량 강화입니다. 그러니까 방송 토론에 나가서 단순히 목소리만 크게 내는 게 아니라요, 항상 말씀드리죠. 논리와 팩트로 민주당 패널을 이길 수 있어야 합니다. 민주당만 공격하라가 아니라 보수의 철학과 가치, 자유, 책임, 뭐 그런 이제 크나큰 원칙을 정말 국민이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을 해야 합니다. 그게 진짜 보수다운 토론이고 국민을 설득할 수 있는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번 논란을 보면서 장동혁 대표가 결국 옳은 문제를 잘 짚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외부의 적보다 무서운 건 내부의 배신입니다. 어떻게 보면 앞서 언급한 배신자들처럼 당의 이름을 달고 나오면서 오히려 내부 총질을 이어간다면 보수는 절대, 절대로 하나로 뭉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동혁 대표의 이번 결단은 반드시 필요했고 잘한 일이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 다만 제도적인 표현과 방법은 조금 더 세련되게 다듬어야 합니다. 인증제라는 단어보다 추천제, 육성제로 가는 것이 국민 설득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우리 태근TV 가족분들 앞으로도 더 세련된 방식으로 보수 패널을 발굴하고 교육하며 국민에게 보수다운 목소리를 들려줄 수 있는 그러한 죄송합니다. 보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내부 총질을 멈추고 진정한 자유우파의 길을 지켜내는 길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태근TV 가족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한데요. 과연 이 패널 인증제가 필요할까요? 아니면 더 자유로운 방식이 필요할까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